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오늘 뭐라고 해야 되죠?
상머스.
상머슴 이재룡입니다. 우리 감독님이 오늘은 상머슴 하래요.
왜냐면 일을 많이 시켜야 돼.
아, 일을 많이 시켜야 되니까. 자, 오늘은 제가 1년 전쯤에 장수매 파동이다 라고 그래서 그 동영상 하나를 올린 적이 있죠. 그때 그 나무를, 그 똑같은 나무는 아니에요. 그 중에서 좀 약간 사이즈가 작은, 근데 굉장히 재밌는 나무 한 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리 동영상이 좀 영향력이 좀 큰가 보죠?
네.
작년에는 장수매 파동이었는데, 1년 동안에 장수매 가격이 가파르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몰랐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상품목, 그러니까 뭐 한 10만원 미만 이 정도 나무들은 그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분때가 묻은, 그러니까 오래된 나무들 가격 상승세는 눈에 띌 정도로 가파르게 오른 것 같아요. 제 짐작으로 얼추 한 30% 정도 오르지 않았나. 그러면 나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고맙다고 해야 돼요? 미안하다고 해야 돼요?
왜요?
많이 구입을 했으니까 물량이 딸리겠죠.
그럼 우리가 왜 그럴까?
우리가 왜 고맙다고 해야 되냐? 우리 동영상을 믿고 여러분들이 사주셨기 때문에 물량이 딸리는 거지. 그지?
우리 거 사셨어요?
예?
우리 거 사셨어?
우리 것도 더러 이게 원장님 것도 더러 많이 팔렸잖아요. 그죠? 예. 근데 어쨌든 이 나무는 한 분재에는 평생이 녹아있는 나무예요.
그렇긴 하죠.
예, 35년. 예, 올해 이제 36년 되는 나무인데 36년간 키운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제 드디어 뭘 해야 되는 거니? 이걸 분에 앉혀야 된단 말이죠. 지금 이렇게 배양분에 심어져 있을 때는 엄밀한 의미에서 화분이라고, 화분에 가깝지 분재라고 이야기하기는 참 거시기 하잖아요. 어때요, 감독님?
아니, 이제 분재 소재로 쭉 배양을 해오긴 했는데 아무래도 관상 분에 앉혀야 진정한 분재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예. 그러죠. 일단은, 근데 이 소재 상태인데, 근데 이게 지금 분갈이를 막상 오늘 해야 되는데, 제가 걱정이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깊은 분이라서.
예. 이렇게 깊은 분이라서, 그럼 뿌리를 갖다 이만큼 올려갖고 근상으로 해야 될까?
그건 아닌 것 같고.
그 좋은 나무는 얇은 분에 심어져야 명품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놈 얇은 분에 심으려면 뿌리를 늘리려면은 양쪽으로 이만큼 심으면은 굉장히 기다란 분에 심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방법이 없어요?
그러지 않기를 바라야죠.
그러지 않기를 바란다. 그러니까 뿌리가 여기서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만 나와줘 가지고 얇은 분에 심으면 안성맞춤처럼 딱 맞아 떨어지기를.
그럴 일은 없죠.
그럴 일은 없어요. 그래서 이 나무는 지금 그런 중대한 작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이런 작업의 경험이 그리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럴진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또 어떠실까? 이 TR율이다라고 하는 게 있어서 이 나무 가지 정리는 이미 지난 겨울에 추울 때 다 끝냈거든요. 끝냈는데 끝내고 나서 지금 이제 분갈이 처리 돼 가지고 했는데 혹시 지금 이 분갈이에 꽃이 핀 것도 있고 막 꽃망울 이렇게 막 쫑긋쫑긋 올라오는데 이게 지금 분갈이 해도 된가요? 몰라요?
분갈이 해야겠지.
아, 지금 분갈이 혹시 시기가 늦어진 거 아니에요?
몰라요. <laughs>
아, 가까이 와서 한번 찍어봐 주세요. 이거 꽃눈 커나한 거 봐보세요.
전문가가 알지, 전문가가.
지금 이렇게 꽃눈이 따닥따닥 이렇게 와 있는데 이거 지금 분갈이 해도 될까요?
분갈이하고 다 떼어내요.
분갈이 할 때 다, 아, 분갈이 끝나고 나서 요 꽃눈을 하나하나 다 떼어가겠다고?
아니, 분갈이 할 때 떼어내요, 그러면.
분갈이 할 때.
응.
아, 그러니까 고압을 이용해서 이것을 싹 뜯어내라.
떼어내. 응.
아, 그러면 뜯어내는 것까지는 하겠는데 일단은 이제 요 정도,
그냥 놔두면 꽃이 엄청 이쁘겠는데.
그럼 이게 그냥 놔둘까요?
아니요.
해야 되죠.
언젠가는 해야지.
언젠가는 해야 되는데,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실패할 확률이 적은 사람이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겠죠? 그러면 분재 전문가가 해야 되겠어요? 상무스님이 해야 되겠어요?
그냥 뭐, 그래, 알아서 분재 전문가라고 해주세요.
아, 분재 전문가라고 해준답니다.
일단 분재 전문가가 분갈이를 하고
네.
분재 전문가가 판단을 하고 상머슴이 분갈이를 하고.
그러니까 분재 전문가가 판단을 하고 상무스님이 일을 하고 다시 분재 전문가가 분해 올리고, 그렇게 하라.
<laughs> 그렇죠.
그러면 저보고 1인 2역을 하라는 얘기네요.
원래 다중인격이잖아요.
아, 원래 다중인격이다. 아, 그러니까 댓글에 그렇게 올라오죠.
뭐라고요?
음? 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쑥도 자라고 있는데 혹시 이 쑥은 어떻게 하죠?
쑥국 끓여줄까요?
아, 쑥국을 끓여주겠다. 그러면 이게 안 상하게 조심조심 해야 되겠네?
마음대로 하세요. 먹고 싶으면 그렇게 하고요.
아마 예, 쑥 향기가 납니다. 자, 이 나무 이제 분갈이 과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
자, 올려주세요. 자, 제일 처음에는 지금 오늘 비가 내리는 관계로 요 V벨트에 물기가 있어서 지금 동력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데 얘들도 좀 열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이 눈들, 꽃눈들을 전부 따낼 겁니다. 근데 하나하나 핀셋으로 따내면 좋지만은 요게 또 작업이 작업이니만큼 효율성을 위해서 요 고압 분사기로 다 쏘아서 강제로 잎을 떨궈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렇게 화분에 풀을 잘 안 키우고 싶어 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여기 나와 있는 쑥도 뿌리채 싹 뽑아 가지고 말려서 우리 감독님 여름에 목욕할 때 그 목욕탕 물에다가 쑥탕을 할 수 있도록. 필요 없다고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필요 없다니까 그냥 전부 말려보내겠습니다. 자, 요게 지금 이제 압력이 조금씩 세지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제 압력이 탁 걸리면은 그때 세져요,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꽃눈을 떨어내면서 이 예솔나무 특징이 뭔고니 자동 관수를 하기 때문에 줄기가 새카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지금 씻어내면서 아울러서 꽃눈도 떨어져 내면서 이제 그 작업을 하겠습니다. 압력 좀 세지지 않았어요, 이제? 자, 이 나무는 이제 안에 흙을 털어낼 건데요. 자, 이렇게 해서 나무를 깨끗이 다 씻어 왔는데, 이거 이제 분올림을 어떻게 하죠?
잘해야지.
이 분을 지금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씻는 과정에서 아까 분에서 뽑았잖아요. 그러다가 이놈 하나가 떨어졌어요. 이렇게
왜 떨어졌지 그거는?
잡아다니니까 이거 잡아 빼다가
아니 어디에 붙어 있었어?
여기 붙어있는 나무예요. 근데 떨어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흙에 가려서. 그래갖고 한번 잡아당겨 봤는데 그냥 톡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어떡해?
이제 이놈 그대로 갖다 이렇게 해가지고 순간접착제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심는 방법이 있고요.
좀 허전한데? 그거 떨어지면 허전할 것 같은데?
예. 그러죠. 좀 허전하죠. 아까 정면은 이쪽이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정면이었으니까 여기를 갖다가 일단 접을 한다라는 생각으로 붙여야지.
붙여.
붙이는데 이제 여기를 갖다 단단하게 고정을 시켜 놓으면은 붙지 않을까요?
거기 나중에 붙여질까? 붙어지면 그냥 붙어지는 거고,
그리고 또 이 밑에서 뿌리서 다 붙어 있기 때문에 별도 나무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것도 힘들지도 몰라요.
뿌리는 붙어있고.
어쨌든 그랬다라는 거.
잘라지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놈을 떨어져 내면은 나무 정면이 이렇게 바뀌어야지. 이렇게. 이놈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그래도 일단은 붙여서 한번 심어보고 나중에 붙으면 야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 안 붙으면 이제 조용히 있는 게.
자, 그래서 지금 나무를 제가 그랬죠. 좋은 나무는 얇은 분에 심어져야 된다. 그런데 지금 나무를 심으려고 했던 분이 여기 얇은 고급분이거든요. 여기다 이제 이렇게 심을 거예요. 근데 이거 위에 있는 뿌리들은 어떻게 되죠?
잘라야지.
아, 다 잘라내고 근상으로 심자?
아니, 다 잘라야지.
어떻게?
뭘 어떻게 잘 잘라야지.
잘 자르면 돼요, 무조건? 이렇게 놓고 그 흙을 이렇게 둘레게 싸가지고, 예?
왜 그래 진짜. 내가
그러면은 분재에서는 잔뿌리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작게 자르면 잔뿌리들이 다 날아갈 텐데.
그럼 분갈이를 왜 해요? 진짜 잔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속 뿌리 자르지 말고 계속 다시 심어야지.
맞아요. 분갈이를 할 때 많이 뿌리를 잘라내잖아요. 새 뿌리가 돋아나도록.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 나무가 엄청나게 몸살을 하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나무만 몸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몸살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쑥, 이 뿌리들 제가 특별히 이렇게 신경 써서 모으려고 했는데 어쩌죠? 이 뿌리가 다 떨어져 나가버린 것 같은데.
다시 주워와요.
자, 뿌리를 주스러 갔다 오겠습니다. 이 감독님이 결심하면 저는 무조건 해야 되는 이 의의 입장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뿌리를 주스러 가는 거예요.
왜? 왜 주스러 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힘내라고 댓글도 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요새 구독하시는 분들 좀 줄어들었는데 구독도 꾹꾹 좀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장갑을 끼고 짱 하고 나타납니다.
왜?
자, 요 나무를 대개 장수매를 보면은 뿌리가 일부 꼭 노출이 돼 있어요. 왜 그러는 거니? 대개 이런 식으로 배양을 해서 요거 자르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기 때문에 그러죠. 오, 이건 엄청 굵은데?
몰라.
근데 이 뿌리를 이렇게 짧게 자르지 않으면은, 이 짤을 짧게 자르지 않으면은,
그렇게 잘못 풀고 버렸네.
이 나무는 계속 플라스틱 긴 화분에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이 나무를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나무를 저 플라스틱 분에 분올림을 할 때 어디에서 잘랐느냐? 여기에서 자른 거예요. 여기에서 잘라가지고 자른 자리에서 이렇게 여러 가닥 뿌리가 나와가지고 이 나무도 살았던 거거든요. 근데 이 뿌리를 보니까 한 3년에서 4년 정도 키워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3, 4년에 심을 때도 이 뿌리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자르는 것처럼 뭉텅 잘랐다라는 얘기죠. 자, 그렇게 해서 이런 나무들은 사실 이게 뿌리 삽목이 좀 되거든요. 장수면은. 근데 이 선이 굉장히 예쁘면은 의미가 있는데, 요 지금 선이 안 이쁘기 때문에,
전화 왔어요.
자, 이렇게 뿌리를 다 씻고 보니까 이런 식으로 여기서 잘라 가지고 한 군데서 또 여러 뿌리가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요 뿌리를 잘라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가 기대가 되는 거니? 자, 이렇게 해서 나무를 다시 심는다고 보면은 거의 8반근에 가까운 소지가 하나 얻어지죠. 근데 이걸 제 기존의 경험으로 보면은 이게 100% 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100% 산다는 보장은 없어요. 자, 이 나무가 뿌리를 밑에 잘라내니까 졸지에 얘가 요 따로 또 독립해 버렸어요.
정리됐네.
그래서 이것은 이제 키우다가 취목.
안,
일단 살아나면은 그렇게 하고, 근데 이게 볼륨이 적으면은 나무가 가치가 좀 떨어지는데 괜찮아요?
일단 살면. 어이구, 이제 예쁘게 잘 키우면 되죠.
근데 간순으로는 맞아요.
맞아.
3간.
아까 그것까지 합치면 4간이었는데.
예, 아까 그걸 합쳐놓으면은 4간이었는데,
하지만 여기 이것까지 합치면 5, 6간, 5간 <laughs> 될 수도 있.
요거요.
예.
요것은 이렇게 키워요? 잘라내려고 그러는데.
잘라내요, 그러면. 아두막스럽게.
예.
3간, 이제 어차피 3간 됐으니까.
예, 어차피 3간 됐으니까, 예, 저는 제 의지로 자른 것이 아니라 이 감독님의 지시사항을 이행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잘라냈어요.
걔는 왜 남겨둬요?
어? 왜 이렇게 높아?
그 저쪽 뿌리가 안 잘랐으니까.
아, 그래서 이 분에 맞게 이 높이를 다시 이렇게 조절을 해줘야죠. 그래서 대부분 이 장수매 대작들은 이 뭐랄까 뿌리가 많이 노출되는 이유가 바로 이 뿌리 여기서 자르는 것이 사실 2cm 안에 잘리나 5cm 안에 잘리나 그 자르는 것은 마찬가지인데 굉장히 더 두려워해요. 저도 사실 장수매 이렇게 굵은 것을 이렇게 잘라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두렵은 건 마찬가지인데, 기존의 당단풍이라든가 모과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잘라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잘라도 안 죽더라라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식하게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안 칠 거예요. 어때요? 나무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네요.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잘라내고 보니까 볼륨이 좀 줄어드는 아쉬움이 있지만.
네. 그렇죠. 이 장수매 같은 경우는 워낙 성장이 더딘 나무이기 때문에 그 볼륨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럼 이제 이 나무는 나중에 나이를 먹으면 나이 먹은 티가 어디로 나요?
그 줄기에 나겠죠.
네, 줄기에 나죠. 줄기가 이제 고태미를 입으면서 나무가 뭐라 그럴까, 오래된 티를 내게 되는데, 일단은 자, 이제 이 나무를 심는 방법, 다른 나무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이제 다른 것은 뭐냐, 이 큰 분을 일부러 사용하는 이유가 있죠.
네.
큰 분을 사용하면은 여기 흙이 많잖아요. 흙이 많으니까 물을 품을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무 뿌리에는 굉장히 넓은 그런 그걸 사용하게 되는데, 자, 일단은 이제 우리가 이왕 시작을 했으니까 시작을 해야죠. 일을 해야죠. 아, 이 흑사 좀 주세요. 일단은 이 배수층을 만들어주는 것은 다른 나무하고 똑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예솔 그 다른 소사나무를 보면은 이 뿌리층이 얇아가지고 넓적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안 그래요. 왜? 긴 나무에서 잘라냈잖아요. 그래서 이 초보자들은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초보자들은요, 이거 예솔지기가 하는데 저렇게 눈 작고 키 작은 사람도 하는데 나라고 못하겠느냐 하고 과감히 따라 하시는 경우 이 나무 죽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이건 이 작업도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하고 나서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 나무 생사를 좌우하게 돼요. 절대 물 말리지 말아야 되고요. 흔들려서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사를 좌우하게 되는데, 자, 이 밑에 요 흙을 놓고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면은 이 흙이 골고루 빈자리 다 찾아가면서 안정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 이제 가운데다가 요걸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렇게 앉힙니다. 제가 이제 보면서 앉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 앞으로 조금 여러분들은 측면에서 이제 보셔야 되죠. 근데 괜찮은데요? 이렇게 해도 나무?
괜찮아.
예.
간수를 맞췄다고 생각하고.
간수를 마쳤다. 이 감독님이 제가 이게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있는데 벤치 좀 달라고 그랬다고 준비성이 있네 없네 그러면서 이렇게 혼내는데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 그래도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봐봐요. 이 아래 댓글 보세요. 안 된다고 써 있잖아요. 봐주라고.
웃어야 되냐고.
아, 울어야죠. 이때는. 아, 내 편은 이렇게 없구나 하고 울어야지. 거기서 웃으려고 그래요. 지금 속없이.
아이, 진짜 썰렁합니다.
아, 썰렁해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는데 이것이 뿌리가 많이 노출이 되면은 아무래도 국내에서는 조금 더 뭐라 그럴까, 단가를 치는 것 같아요. 이 볼륨감이 조금 나아지니까 그러는데, 정확하게는 이 장수매 같은 경우는 근데 이게 30년 키우나 35년 키우나 가지 이 줄기 굵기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를 않거든요.
근데 여러 개 나서.
그리고 또 이렇게 플라스틱 분에서 키우던 나무를 이런 식으로 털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최근에 이제 어떤 데를 보니까 거기 같은 경우는 그냥 플라스틱 분만 빼고 그 사이즈 사기분에다 그대로 옮겨 가지고 그렇게 하던데, 그렇게 되면은 물론 분재는 분재지요. 분재는 분재인데, 뭐랄까, 앞으로 작품으로서 가치는 좀 낮아진다고 봐야죠. 자, 이렇게 해서 분갈이 끝.
덮어야 끝.
덮어야 끝.
그걸 왜 잘라요?
이거요? 뒤에 배 후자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에 이 덮는 흙은 저곡토, 소립을 씁니다. 이게 소립이라고 되어 있는지 뭐라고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중립이라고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은 마사토 가는 마사 굵기 이걸 써요. 그리고 이 나무 관리 방법은 이제 완전히 나무가 활착해서 저 혼자 2차 수분을 밀어낼 때까지, 나무가 이렇게 분올림을 하면은요, 나무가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영양분과 수분이 있어요. 그것으로 처음에 밀어내는 것이 이 싹이 한번 이제 트기 시작하는데, 사람들은 이 나무 살았네 하고 딱 안심하고 그때 거름 주고 흔들고 이 별짓거리를 다 하거든요. 근데 그건 절대 아니에요. 그때는 나무 뿌리 하나도 안 나와 있습니다. 나무 몸통에 가지고 있는 물과 영양분을 가지고 밀어내는 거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렇게 나오던 것이 딱 멈춰요. 멈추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본격적으로 성장을 시작하는데 그걸 2차 순이다라고 그래요. 그럼 이제 2차 순이 성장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이 나무한테 거름도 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 나무는 장마가 지날 때까지, 장마 시작할 때까지, 장마 시작이 6월 말이죠. 6월 말까지는 절대 손 안 대고 그냥 열심히 물만 주는 것이 최상책이에요. 어때요? 나무 괜찮아요?
큰 거예요.
지금은 잘라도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좀 예쁘게
예. 근데 그 고무망치 좀 주세요. 일단 흙을 이걸 쑤셔 넣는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흙을 좀 안에서 정돈을 해가지고, 옛날 시내버스 기사가 차를 두어 번 흔들듯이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 이 화분과 나무가 밀착을 해가지고 한 몸이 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죠. 근데 이 나무는 우리 감독님이 지금 자꾸 손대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가지런하게 그림처럼 이렇게 우산형으로 예쁘게 만들자 이거죠. 근데 지금 그것보다는 빨리 물을 주는 게 더 중요해요.
그거 하고
물론 이제 그거 타고 물을 줘도 되는데 나무한테 도움이 된다라고 그러면은
아니, 1년 동안 이렇게 이쁘게 볼 수 있잖아.
그냥 밉게 보세요.
응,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나무는 1년 동안 꾸준하게 이 흙이 저곡토만 이렇게 쓴 이유는 보습력이 좋으라고 쓰는 거죠. 보습력이 좋으라고 쓰는 거고, 밑에 이제 중간 쓰고 위에 저곡토만 썼는데, 이 저곡토만 쓰면 보습력이 좋아지니까 뿌리가 지금 많이 잘라낸 상태잖아요. 그 상태에서 이제 좀 견뎌주는 성질이 강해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이 밑으로 충분히 흙물이 빠질 때까지 물을 주면은 이것이 아까 그 플라스틱 그 큰 분에서 요 분으로 옮겨오는 요 분으로 이렇게 얇은 분으로 드디어 이제 이렇게 되면은 드디어 이제 이 나무는 분재로서의 삶을 시작하는 거죠. 본격 분재로서의 삶.
일단 안 잘라도 저 위에 한 가지만 잘라도 푹 튀어나온 거 가운데.
어디요? 여기?
응, 그거.
자, 감독님의 요청에 의해서,
아니, 그거 좀만 더.
자, 이 나무 이제 더 자세한 수형은 오래 지나서 살고 완전히 산 다음에, 그러니까 올해는 그냥 무조건 살린다.
응, 살아봐, 살아봐. 알았어, 알았어.
이게 이제 최대 목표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부터 이제 정교하게 가지정리를 해나갈 겁니다. 자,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